17번. 자, 1번 보니까 여기를 한번 구하라고, 2번 보니까 여기를 구하라고 하네. 그럼 3번은 여기니까 두 개를 구하면 빼면 되죠. 그쵸? 여기가 40이니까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180에서 40을 빼면 140이니까 여기가 70도, A가 B도 70도죠. 그쵸? 자, 그러면 I는 내심이니까 내심은 각의 이등분이죠. 암기할 때 내각, 내심은 각의 이등분. 그럼 여기는 몇이 돼요? 70의 절반이니까 35가 되죠. 그쵸? 35도, 그치? 자, 그러면은 여기만 하면 되겠네. 근데 외심은 뭐냐면, 외심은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원의 중심이고 이게 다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. 그쵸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70이니까 외심은 70일 때 여기가 몇 도예요? 2배니까 7, 2, 14, 140이죠. 그쵸? 140. 그럼 180에서 140을 빼면 40이니까 이쪽이 20, 20 이렇게 나눠 가지면 되죠. 그쵸? 20도, 여기도 20도. 그럼 다 구한 거죠. 그쵸? 응? OBC의 크기는 20도인 거고 IBC의 크기는 35도인 거고. 그래서 IBO는 두 개를 뺀 거니까 35에서 20을 빼니까 15도 이렇게 되는 거죠. 됐죠? 이해갔죠?
네.